송원재TV 시작합니다. 총선 사전투표가 잠시 전 여섯 시부터 시작이 됐습니다. 오늘 오전 여섯 시부터 사전투표가 시작이 됐습니다. 저도 이 방송이 끝나고 난 다음에 곧바로 사전투표장으로 갈 생각입니다. 한동훈 위원장을 비롯해서 국민의힘의 이백오십사 명 후보 전원이 오늘 사전투표를 합니다. 송원재티비 회원분을 비롯해서 구독자분들, 시청자분들 모두 오늘 사전투표를 하시라고 제가 권합니다. 한동훈 위원장이 어제 중앙일보와 인터뷰를 가졌습니다. 그동안 좀 애매했던 부분들, 한동훈 위원장도 고민했던 부분들에 대해서 선명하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세 가지였습니다. 하나는 사전투표 이 부분과 관련해서 이 부정선거 논란 때문에 사전투표는 언제나 민주당 쪽에 이 민주당의 행사였다. 국민의힘 쪽 보수 우파는 언제나 본투표에 치중해왔다. 그런데 이것을 완전히 뒤집어 엎자라고 했습니다. 사전투표, 사전투표가 보수 우파의 잔치장이 되도록 하자. 완전히 주도권을 쥐고 나가자. 완전히 뒤집어 엎어서 사전투표에 모든 우파가 사전투표장을 우파의 잔치로 만들자라고 했습니다. 왜냐하면요, 한동훈 위원장이 부정선거 우려가 있는 걱정이 되는 부분을 말끔하게 해결을 했다. 선관위의 핵심적인 자리에 모두 지금은 윤석열 정부입니다. 모두 믿을 수 있는 사람들로 다 채워놓았습니다. 그 다음 사전투표의 투표함 스물네 시간 씨씨티비로 촬영을 합니다. 개표 수작업으로 진행이 됩니다. 중요한 것은 모두 수작업입니다. 한동훈 자신을 믿고 지금까지는 소극적으로 사전투표가 이 좌파들의 잔치가 되었다. 이제는 처음부터 완전히 우파들이 주도권을 쥐고 과거처럼 사전투표를 하지 않고 쭈뼛쭈뼛 하면서 이 분위기를, 투표 분위기를 좌파에 빼앗겼다. 이제는 국민의힘 지지층, 우파가 완전히 사전투표부터 우리의 축제로 만들자라고 했습니다. 저도 오늘 사전투표를 할 생각입니다. 송원재티비 회원분들, 구독자분들, 시청자분들 모두 저와 함께 사전투표장으로 나가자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 다음 두 번째입니다. 한동훈 위원장이 이번 선거는 선량한 시민 대 범죄자들의 대결이다라고 했습니다. 범죄자들은 사회에서 격리시켜야 합니다. 이번 선거에서 이기게 되면 지금 초접전 지역 오십 곳입니다. 이 오십 곳, 한 표만 앞서면 오십 곳 모두를 국민의힘이 이길 수 있습니다. 오십 곳을 국민의힘이 이기면 국민의힘은 과반을 훌쩍 넘어서 백육십, 백칠십 석이 예상이 됩니다.
국민의힘이 이기게 되면 곧바로 이재명은 가장 뭐 가능성이 높은 것이 위증교사입니다. 위증교사 일 심 판결에서 구속됩니다. 이재명은 일 심에서 법정 구속시키게 됩니다. 한동훈 위원장이 그 이야기를 한 겁니다. 이 범죄자들을 처벌해야 한다. 이번 총선에서 국민의힘이 이기게 되면 이재명은 곧바로 법정 구속됩니다. 조국 마찬가지입니다. 여름이 오기 전에 대법원 판결이 나서 구속될 것입니다. 문재인에 대한 수사, 본격적인 수사가 시작될 것이다 라는 점입니다. 한동훈 위원장이 강조한 것이 이제 상당히 고민했던 부분입니다. 이번 총선이 끝나고 나면 정치를 계속할 것이냐, 끝까지 가보겠다. 끝에 뭐가 있는지 한번 가보겠다. 정치는 공공선의 추구다. 용기를 냈고 이미 결심했다. 이번 총선이 끝나면 당에 남아서 당에 당권을 쥐고 이 지도력을 갖고 끝까지 가보겠다. 대선 때까지 달리겠다. 보수파의 단합 속에서 다음 대선까지 도전하겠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밝혔습니다. 그 다음 의사 증원과 관련해서 어제 윤 대통령과 박단 전공의 대표 이렇게 면담을 가졌습니다. 두 시간 이십 분 동안. 이 부분에 대해서 한동훈 위원장이 이제 대화를 시작했다. 물꼬를 텄다. 곧바로 해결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지금 이 대화가 있고 난 다음에 윤석열 대통령은 충분히 전공의의 입장을 존중하겠다라고 했습니다. 그 다음 박단은 나오고 난 다음에 부정적으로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 뭐 우리나라에 있어서 의료 미래가 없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그건 박단이 오해를 받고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 전공의들 사이에서 박단을 탄핵하겠다 뭐 이러고 있습니다. 왜 대화에 응하느냐? 대통령과 대화를 하는 것조차 지금 반대를 하는 전공의들도 있습니다. 이게 박단이 대화를 하겠다. 그래서 혼자 대통령을 만난 겁니다. 박단 자기가 지금 공격을 받고 있으니까 그렇게 부정적으로 이야기하는데 내용은 이렇게 된 것입니다. 박단은 이 이천 명 증원 부분을 철회를 해달라. 그리고 대화를 하자, 시작하자라는 것이고, 윤 대통령은 철회를 할 수는 없다. 이 증원 부분은 처리를 해야 한다. 다른 것은 모든 걸 유연하게 협의를 해보자. 그 다음 전공의 입장을 존중하겠다라고 하는 것은 이 지금 의사 쪽에 전공의만 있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교수들도 있고 지금 개업의들도 있고 많은 다른 의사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전공의의 입장도 존중을 하고 전체 의견을 들어서 이제는 윤석열 대통령이 조정해서 유연하게 결단을 내리게 될 것이다. 증원은 해야 합니다.
이제 그 부분 가지고 좀 신경전을 하고 있는 문제일 뿐, 윤석열 대통령이 전공의를 포함해서 전체의 의사를 다시 이제 수렴을 해서 정하게 될 것이다. 결국은 이제 이렇게 매듭을 짓게 되면 의사들이 모두 현업으로 복귀를 하는, 순차적으로 복귀를 하는 이 작업이 곧 시작이 될 것이다. 그 전에 윤석열 대통령의 결정이 나오게 될 거다. 이렇게 보입니다. 한동훈 위원장이 이제 명료해지지 않았습니까? 세 가지입니다. 사전투표장에 모두 나가자. 오늘부터 나가자. 이 사전투표장을 민주당이 이용해 왔습니다. 국민의힘 쪽의 그 부정선거 논란으로 갈라지고 의견이 갈라지고 이 사전투표를 활용하지 못하는 이걸 민주당이 악용을 해왔습니다. 뒤집어 엎어버리자는 겁니다. 이제는 사전투표에 보수 우파가 모두 다 나가서 사전투표를 보수 우파의 축제로 만들어버리자. 왜 주도권을 빼앗기느냐? 뒤집어 엎자라고 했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 이번 총선에서 이기면 오십 곳입니다. 한 표만 많으면 이깁니다. 지금 뭐 일, 이 퍼센트로 이겼다 졌다를 반복하고 있습니다. 한 표만 있으면 오십 곳을 이길 수 있다. 오십 곳을 이기면 과반 획득이다. 과반 획득하면 곧바로 조국, 이재명은 구속시킨다라는 것입니다. 범죄자는 사회에서 격리시켜야 합니다. 그 다음 의대 증원 이제 해결의 실마리를 찾았고 곧 해결될 수 있을 것이다. 한동훈은 정치를 계속한다. 다음 대선까지 그대로 정치를 계속해 나간다. 이 끝이, 자신의 정치의 끝이 어딘지 그걸 확인하고 싶다라고 했습니다. 이제는 용기를 냈다라고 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십니까? 오늘 저와 함께 사전투표에 참여하시기를 당부를 드립니다. 이번 총선은 이기고 있고 이겨야 하고 총선에 참여하면, 투표장에 가면 크게 압도적으로 이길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송원재티비 마칩니다. 고맙습니다.